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현재 영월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 밤부터 원주를 비롯한 영서 남부 지역은 태풍 장미의 영향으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20mm 이상이며 시간당 30mm의 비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순간 풍속 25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 수 있으니 간판이나 천막, 비닐하우스 등 야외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오전 6시부터 현재까지 누적 강수량은 영월 상동이 34.9mm, 횡성 청일에 14mm, 원주 신림 11mm, 평창 봉평에 13mm입니다. 강원도에 쏟아지던 집중호우가 주춤하면서 피해를 입은 주택과 도로 등 복구 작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집중호우 이재민 392명 가운데 절반가량이 집으로 돌아갔고 일시 대피자도 134명만 남은 상황입니다. 도로와 산사태 지역 등 공공시설 피해 복구도 87%가량, 농경지도 70% 정도가 복구됐습니다. 하지만 침수나 산사태 피해 주택 205채는 대부분 복구되지 않았습니다. 강원도는 오늘 공무원과 군인, 자원봉사자 등 800여 명을 투입해 응급 복구와 이재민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집중호우에 이어 태풍 장미까지 북상하자 산림복지시설과 임도시설 등 산사태 취약지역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산림청은 오늘 횡성군 둔내면 국립횡성숲체원과 국립청태산 휴양림을 비롯해 횡성군 일대 임도시설 등의 현장 관리를 진행했습니다. 또 유아숲체험원 등 산림교육 운영을 중단하고 관내 국유숲길을 전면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산림청은 지난 8일 12시부터 도 전역에 산사태 위기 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상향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충북 제천 지역 생활 쓰레기가 당분간 원주로 반입 처리됩니다. 원주시는 이번 폭우에 제천시 자원순환센터가 수해를 입으면서 가동이 중단됨에 따라 다음 달 21일까지 제천 지역에서 발생하는 생활 쓰레기를 하루 50톤씩 원주로 반입해 처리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기간 원주로 반입되는 제천 쓰레기는 모두 1,500여 톤으로 별도의 SRF 연료 처리 절차 없이 전량 매립됩니다. 이번 쓰레기 반입 결정은 환경부, 강원도와의 협의를 거쳐 결정됐습니다.
집중호우와 태풍 등으로 치악산과 오대산 등 도내 국립공원 탐방로 출입 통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은 내일까지 집중호우와 제6호 태풍 장미의 북상으로 국립공원 내 탐방로와 야영장, 숙박시설 이용을 전면 혹은 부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단에 따르면 기상 악화 등 특이사항이 발생할 경우 통제 기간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운영이 중단됐던 강원 소프트웨어 교육체험센터가 다음 주부터 한시적으로 다시 운영됩니다. 강원교육과학정보원은 소프트웨어 체험센터의 프로그램을 기존 5개에서 2개로 줄이고 1회 체험 인원도 30명에서 15명으로 줄여 오는 12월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생까지 학생과 학부모, 교사가 참여할 수 있으며 드론과 로봇의 코딩 과정과 화상회의 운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횡성 이모빌리티 산업의 핵심인 전기차가 양산체제 전환을 위한 핵심 인증 2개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횡성군은 전기차 생산의 주력 업체인 디피코가 최근 국토교통부 성능 인증은 물론 정부의 친환경 자동차 보조금 혜택을 받기 위한 환경부 인증까지 모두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생산업체인 디피코는 이번 주 구매 대상 기업의 사전 모니터링을 위한 시제품 자동차 납품을 시작하며 조만간 대량 생산에 나설 예정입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오늘 14일부터 국내 숙박시설을 예약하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을 발급합니다. 사업에 참여하는 27개 온라인 여행사를 통해 개인당 한 번씩 발급받을 수 있고 숙박료 3만 원 할인권 20만 장과 4만 원 할인권 80만 장 등 모두 100만 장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발급하는 쿠폰은 9월 1일부터 10월 말 사이에 한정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 횡성 한우축제가 코로나 여파로 비대면 방식인 온라인 축제로 개최됩니다. 횡성문화재단은 최근 지역 주민과 축산 관계자 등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에서 80%가 축제 개최에 반대했다며 온라인으로 횡성 한우를 판매하는 비대면 방식으로 축제를 진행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섬강 둔치에서 구이터를 축소 개최하거나 드라이브스루로 판매하는 방안을 논의했지만 주민들이 코로나 감염 우려로 외부인 방문을 꺼리는 것으로 조사돼 전면 취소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